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친구 삼기 원하는 사람은 권력 있는 사람이요, 돈 있는 사람이요, 인기 있는 사람이요, 명예 있는 사람인데 예수님이 누구를 친구 삼기 원하셨다고요? 세리와 가난한 자, 죄인과 창기들이었다라는 거예요. 지구상에 지금 세워져 있는 교회가 예수님의 몸이라면 세상 사람들 앞에 교회가 어떤 이미지로 비춰져야 되겠습니까? 가난한 자의 편에 서 있고 사랑을 실천하는 모습 속에서 세상 사람들 앞에 보여질 때 그 교회가 예수님 닮은 교회고 예수님의 교회고 예수님이 원하시는 교회임을 믿으시게 되길 바랍니다. 저는 바라기는 우리 여의도 순복음 횡성교회가 그런 교회가 되길 바라고요. 여러분들이 각자 성전이 되어서 가는 곳마다 약한 자, 소외된 자들이 살아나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하철을 타게 되면요, 노숙자들이요, 장애인들이요, 찬송가를 틀어요. 유행가를 틀지 않습니다. 왜 그래요? 기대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스도인은 다를 것이다. 말씀대로 그들이 산다면 반드시 우리를 도울 것이다라는 기대가 있어요. 그래서 항상 지하철을 타면 그들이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아 하나님의 은혜로 전부여 의지 없어서 진짜 이런 곡을 틀더라니까. 틀고 우리에게 구걸을 하는 모습을 보지 않습니까? 사람의 칭찬을 들으려고 하는 행위를 외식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외식은 겉을 포장하는 거예요. 구제를 하는 사람들이 빠지기 쉬운 함정이 바로 이 외식이에요. 이 외식을 사람 앞에서 나팔분다라고 표현을 하는데, 여러분, 구제라는 것은 우리 모두에게 중요한 것이지만 구제를 행할 때 자랑이 되지 않도록 하나님 앞에서 자랑이 되어야지 사람 앞에서 보이려고 하려고 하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실제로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비유가 나오는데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온 인류를 자기 앞에 불러 모으신대요. 그리고 그때 천사들이 오른쪽에는 양들이 왼쪽에는 염소가, 즉 오른쪽에 사람들을 왼쪽에 사람들을 갈라놓는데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오른쪽에 있는 양들에게 말씀하는 거예요. 너희들은 가난한 자를 부지런히 찾아 돌보았구나. 감옥에 갇힌 자를 불쌍히 여겼구나. 병든 자를 위해서 너희 많은 희생을 했구나. 감사하다. 너희들이 언제 어디서 어떻게 나를 섬겨준 것을 내가 다 기억한다. 그렇게 말하더라는 거예요. 양들이 깜짝 놀랍니다. 우편에 있는 사람들이 깜짝 놀라요. 예수님, 우리는 도무지 기억이 안 나는데요. 아무것도 모르는데요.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이 뭐라고 하십니까? 나는 다 알고 있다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사십 절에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하시고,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했는데 나는 잊어먹었는데 예수님은 기억하고 있다면 이것이 진짜 구제고 이것이 하나님이 진짜 기뻐하시는 일임을 믿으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번에 예수님께서 왼편에 있는 사람들, 염소들에게 말합니다. 너희들은 가난한 자를 봐도 못 본 채 했다. 너희들은 감옥에 갇혀서 고생당하는 자들 한 번도 찾아간 일이 없다.
너희들은 병든 자를 보아도 남의 일처럼 생각하고 무시하고 외면하고 고통당하는 자를 봐도 못 본 척했다. 그랬더니 그들이 합창을 하는 거예요. 예수님, 우리가 이것도 했고 이것도 했고 이것도 했고 이것도 했습니다. 그들은 자그마한 것까지 다 기억하고 예수님 앞에서 변론하고 있는 거죠. 근데 예수님이 뭐라고 해요? 나는 도무지 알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사람들이 칭찬하는 그 모든 것들은 예수님께서 도무지 알지 못한다라고 이야기한다는 거예요. 바로 여의도 순복음 횡성교회가 정말 지금도 우리 이 그 위층에서 아이들이 뛰어놀고 예배를 드리고 있지만 이 작은 자 한 사람 한 사람을 귀히 여기고 그 아이들에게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잘 증거해서 사랑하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